그러니까 배경이 하얗잖아. 그 사진 찍은 배경. 아, 놀래라. 이거 뭐야? 뭐시여 이게. 배경이 하얀데 내 머리가 하얘니까 민둥산처럼 나왔어. 아, 그렇게 민둥산 아닌데 살짝 좀 하얗긴 해. 어씨, 사장님. 내가 사라져 볼게. <laughs> 내가 사라져 볼게. 야, 성공했다. 이거 애드온이에요? 왜 시작하자마자 체인이 끊겨? 아, 고맙다, 주워줘서. 누구한테 보여주기 좀 그래. 야, 얘 왜 못 때리냐? <laughs> 야, 내 피부가 왜 하얘? 나 피부 하나도 안 하얘요. 저 까매요, 까매요. 저 진짜 까매요. 저 진짜 나 안 해. 나 얘가 길 막았어. 아,
Now you must come with me.
나 진짜 까매. 나 진짜 까매. 태닝까지는 아닌데 까매, 까매. 까매요. 아르. 길 막지 말라옹. 너! 누가 길 막으래. 콱 막.
No pretty girl I'm back.
아, 아이샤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이요, 프리티 걸. 야, 어딜 열라고? 어딜 열라고? 아이고, 우리 아이샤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진짜 긴 세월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냐오! 구독 고맙다, 냥. 자, 생각을 해보자, 생각을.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을까? 어떻게 이 애들이 판자에 다 써놓은 지옥에서 살 수 있을까? 으, 고맙다, 냥. 아, 진짜 왜 이리 시간 빠르냐? 그럴 때 보면은 이거 설립자 좀 교환 안 되나? 이런 생각.
네, 장기 미적 설립자 같은 거지. 캐시템이지. 구독해야 주는 거니까. 3tier는 별 티가 안 나잖아. 야, 부가세 좋다. 야, 부가세 좋다. 부가세 메모해놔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Now you must come with me.
아, 일로 안 오네. 야, 부가세 적어놔, 저거. 부가세 적어. 좋습니다. мя우. <laughs> 그대에게 주어지는 방제 목걸이 예.
I'll tear your soul
에옹. 비키라냐옹. 내릴 건데? 이거. 저거 먹고 깎아 먹어야 돼, 깎아. 죽었다, 죽었다, 깎아. 뭐라, 출석이 안녕하세요. 출석. 너 깔 때가 아니야. 파로마 존버한다. 실패, 존버. <clears throat> 오랜만인가? 아, 이거 왜 이렇게 계속 그 쿨타임이 도냐? 어우, 싫어, 어우, 싫어. 발전기 좀 돌리려고 하면 이거 쿨 돌고, 쿨 돌고, 쿨 도냐? 아,
I came.
I can't. 아, 보이드님 안녕하세요. 출첵. <laughs> 본 방제 제목은 저작권이 존재해서 10%의 수익이 붙는데. 열어봤지롱. 근데 없지롱.
야, 이거 속임수 좋은데? 너무 너무 좋은데? <laughs> 내가 갈게. Nice! 내가 살렸다, 내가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 살렸다, 살렸다. <clears throat> 아이씨, 알았어, 알았어. 맞아줄게, 맞아줄게. 됐냐? 어휴, 그거 맞아달라고 호다닥 달려오네. 아주 그냥 호다닥, 호다닥, 호다닥. 안 맞아주면 거의 나를 묻어버릴 기세로 달려왔어. 이제 나의 몫이 아니야, 친구야. 연락처는 묻지 마요. 그치, 안 열어보지, 안 열어보지. 왜냐면 나한테 한 번 낚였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열어볼 리가 없다. 그러니까 빨리 좀 딴 데 갔으면 좋겠다. 열어본다, 열어본다, 열어본다. <laughs> 또 열어봤지롱. 또 낚였지롱. 맨날 낚이지롱. 맨날 낚이지롱. 아, 사라졌다. 아, 아닌가?
You summoned me. I came.
냐옹. 지금 모르죠, 모르죠. 헤맸죠, 헤맸죠? 저 발자국만 끊겨가지고 지금 헤매요. 가자! 무사 탈출! 아, nice! 야, heal하고 갈래, 나.
엠블럼은 먹어야 되기 때문에. GG.